역시 키츠네. 음. 근데 가랑이가 색깔이. 가니 어디 가니? 이런 부츠도 너무 예쁘고 티셔츠 너무 귀엽고 <gasps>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좀 귀여운데? 이거? 응.
근데 얘보다 얘가
이 캐시미어고 얘 약간 무지개떡 같은 친구들.
잘 쓸 수 있는 거로.
아니면 이 친구. 아, 진짜 너무 어렵다. 이거 아니면 이건데. 짜란. 내가 뭘 샀을까요?
그러면은 라멘 하나랑 이런 밥 하나 시킬까?
응. 좋아, 좋아. 뭐든 좋아. 맛있겠다. 어, 다 여기 되게 한국인이 많이 오는 데인가 봐요. 한국말이 간간이 들려가지고. 짠! 헉, 밖에 사람 짱 많아졌어. 음, 따뜻해. 너무 따뜻해. 짱이야, 어떡해. 하래. 음! 음!
와, 이 밥이, 이 쌀밥이. <laughs> 보름 이거 먹어. 아, 쌀밥 왜 이렇게 맛있어? 아, 저 우린 밥 먹어야 되나 봐. 진짜로. 어우, 바람. 이 사이코 같은 날씨 때문에 정말. 아, 진짜 예쁘다. 모든 것들이 다. 헐, 귀여워. 아, 사고 싶어. 와, 여긴 스타벅스도 되게 베이커가 좋다. 아니, 나, 나 민지인데 빈지 됐거든요, 지금.
I am 빈지. 빈지노.
Let's go. 현지인 느낌으로. 모르겠네? 생각보다 에펠탑이 좀 멀리 있구나. 여기까지 또 언제 가지? 맛있겠다. 아까까지만 해도 약간 피곤해서 좀 졸렸는데 뜨끈뜨끈한 국물 먹으면 더 졸릴 것 같아.
너 고수야.
뭐야, 다 고수야. 내가 no silent 했는데 이 사람들이 말이야. 내일 혹시 모르니까 일단 루브르를 가보고 plan B를 짜야 될 것 같긴 하네.
응, 응.
라, 어, 레, 레몬 맛있겠다. 음,
어때?
나쁘지 않은데? 한번 해볼까요? 포춘 쿠키? 짜란. 까볼까? 어? 뭐야? 아씨, 아니. 아, 포춘 쿠키면 안에 뭐 운세 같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? 짜란.
이거는 제 건 아니고 보름이 거예요. 안경. 안경이에요. 약간 요런 느낌.
어, 이거 탈 뻔했어.
진짜? 탔어?
응,
냄새나?
응. 괜찮은데?
아, 그래?
이거 옆에 있어.
깜짝 놀랐네. 얘 넣고 대망의 내, 내 셀린. 행복 그 자체. 음. 바로 바로 짠! 오늘 아침에 딱 입고가 됐고 어제 품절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운 좋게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. 그 직원은 셀러분이 이렇게 캔디까지 두 개 챙겨주셨어요. 나중에 먹어보고. 여튼 이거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끝!